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오고요. 아, 물의 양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계곡에 얼음도 녹고요, 눈도 녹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는쟁이냉이를 한번 다시 보러 왔습니다. 는쟁이냉이를 보고 는쟁이냉이를 채취하고 가져다 좀 먹으면서, 그리고 오늘 음, 는쟁이냉이에 대해서 조금만 더 소개시켜 드리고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이 너무 좋아요. 여기 정말 세상 너무 맑은 물이 이렇게 흐르고요. 자, 는쟁이냉이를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계곡에 산란철을 맞아서 개구리들이 나와야 되는데요. 개구리를 잡겠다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 나쁜 사람들이에요. 이런 거 진짜 신고를 해야 되겠어요, 이거. 아, 멋지죠?
아, 이거 보세요. 는쟁이냉이들이 지금 음, 음, 아, 맛있어요. 아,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철렁철렁. 여기서는 아무런 오염원이 없어요. 이곳에서는 집도 없고 차도 다니지 않는 그러한 곳입니다.
여기 자라는 는쟁이냉이들은 다 크네요. 나이를 먹어가지고. 아, 참. 이렇게 매년 와도 이렇게 매년 있는 게 참 대견스러워요. 그쵸? 잎장이 큰 거 보세요. 아, 잎장이 상당히 커요. 그쵸? 아, 많다. 이 어린 애기들도 있고요. 정말 많아요. 이곳에 자라는 거 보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아, 짜자자. 아유, 이거 보세요. 분홍색을 이렇게 띠고 있잖아요. 이런 색은 안토시안이라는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래요. 하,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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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참 많아요. 이렇게 는쟁이냉이가 꽃도 피우려고 그러고요. 아유, 짜자자. 아, 이 얼마나 많은가 보세요. 는쟁이냉이가. 그쵸? 이거 보세요.
는쟁이냉이가 상당히 많아요, 지금 여기는. 음, 정말 잘 성장을 하고 있어요. 매년 잎만 따니까 이래요. 칼로 뿌리 부분을 딱딱 자르면은 그걸로 끝이에요. 절대 채취할 때 그렇게 채취하지 마세요. 잎만 따도요, 먹을 만큼 충분히 따고 물김치 담을 만큼 충분히 땁니다. 음. 지금 보면은 이렇게 붉은색을 가지고 있는 는쟁이냉이가 매콤함이 더합니다. 물론 이, 이런 는쟁이냉이가 맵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그거에 비해서 이 붉은색을 가지고 있는 게 매콤함이 더하다는 거죠. 와, 많다. 이거 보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는쟁이냉이가, 와, 진짜 좋다. 이리 좋은 는쟁이냉이들이 많아요. 아, 세상에. 이 는쟁이냉이 큰 거 보세요. 아, 여기 이렇게 꽃대도 다 있고요. 꽃송이가 올라오잖아요. 작은 괭이들을 보세요. 애기 괭이눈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많이 자라네요. 여기가 전체가 다 이렇게 괭이눈들이 자라고, 여기 보세요. 이 파란꽃, 너도 파란꽃도 이렇게 자라고요. 현호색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호색들도 올라오고요. 아, 예쁘네요. 발을 딛기가 어려운데요. 그냥 이 정도에서 보고 가야 되겠어요.
는쟁이냉이는요, 여러 해살이 식물입니다. 그리고, 어, 산 그늘진 곳을 좋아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물이 흐르고 하는 곳을 좋아합니다. 녀석들은 성질이 뜨겁다 보니까는 찬 곳을 좋아하고요. 아, 는쟁이냉이 같은 경우에는 또 항암 작용이 뛰어난 식물입니다. 폐 종양과 식도암, 피부 지방 종양 등 또 비인암, 일용암에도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는쟁이냉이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항암 작용이 아주 센 녀석이죠. 아, 또한 소화불량이나 속이 냉한 증상, 신경쇠약, 불면증, 어지럼증, 또한 임파서염, 편도선염, 유행성 선내염에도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는쟁이냉이 같은 경우에는 무기질과 비타민 등 여러 가지 어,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심혈관계 질환에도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예방을 해주고 치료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식물이고요. 는쟁이냉이는 매운맛을 가지고 있어요. 매운맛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회랑 아니면 고기랑 싸서 드셔도 좋아요. 그래서 좋고, 아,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아, 채취를 하실 때 잎을 따세요. 잎을 이렇게 딱딱 따시면 돼요. 이걸 갖다 칼로 밑에서 뿌리 부분에서 딱딱 자르면요, 얘는 그걸로 끝이죠. 왜 그러냐면 꽃대를 세우기 위해서 꽃송이가 지금 자라는 중이에요. 모든 는쟁이냉이가 다 그렇습니다. 이걸 그냥 칼로 잘라가지고 가면은 여기요, 몇 해만 지나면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잎만 따가도요, 성장엔 전혀 지장 없고 매년 여기서 더 많은 양의 는쟁이냉이가 자라고 있습니다. 는쟁이냉이는요, 물김치를 담아도 아주 좋습니다. 는쟁이냉이를 갖다가 깨끗이 씻은 다음에 어, 무 같은 경우에도 아삭아삭 썰어요. 네모나게 아삭아삭 썰어가지고 얇게 썰어가지고요, 이걸 갖다가 소금 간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사과를 썰어 놓든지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물김치를 담아 놓으세요. 물김치를 담아 놓으시면은 아, 는쟁이냉이에서 보시면 뒤가 이렇게 붉잖아요. 안토시안 성분 때문에. 이 성분들이 나오면서 보면 나중에 물이 붉게 이렇게 어, 고춧가루를 푼 것처럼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얘를 만약에 그냥 담았을 시에는 는쟁이냉이 국물을 숟갈만 떠 먹어도 기침을 계속하게 돼요. 그 정도로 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운맛을 줄이기 위해서는요, 물을 손을 집어넣었을 때 아, 미지근하다 하면요, 는쟁이냉이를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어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건져내서 물김치를 담으면은 그 매운맛이 많이 완화가 됩니다. 는쟁이냉이는요, 물김치를 담아놔도요, 쉽게 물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담아놓은 물, 어, 는쟁이냉이가 여름까지 가도 그 맛이 그대로 있습니다. 괭이능이네요. 아, 참, 이 어린 는쟁이냉이들도 보세요.
아직도 이리 얼음이 있네요. 아, 세상에. 어쩜 이리 아름다울까요, 물이.
야, 이거 보세요, 이 물. 산 괴불주머니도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산 괴불주머니들이 자라고 있어요. 와, 이거 보십시오. 팽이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팽이버섯들이. 어, 아직 괜찮은데요? 먹을 수 있네. 먹을 수 있는 팽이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버드나무고요. 버드나무에서 자라는 팽이버섯입니다. 아, 오늘 는쟁이냉이를 좀 보고요. 아, 매콤한 는쟁이냉이의 맛도 보고, 아, 이곳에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는쟁이냉이가 많습니다. 는쟁이냉이를 갖다가요, 칼로 밑등을 자르지 마세요. 절대. 그렇게 자르게 되면은 는쟁이냉이 곧 고갈되고 말 겁니다. 항상 잎만 따다 보니까 여기는 나이 먹고 풍성한 는쟁이냉이가 매년 와도 그 상태로 있는 겁니다.
이제 모든 는쟁이냉이가 꽃을 달고 있어요. 모든 는쟁이냉이가 꽃을 달고 있고 이제 꽃대가 올라올 겁니다. 꽃대가 올라오고 그 하얀 꽃들이 풍성하게 피고 그 녀석들이 씨앗들이 연그러서 또다시 이 주변으로 나-, 흩어져 날릴 때 더욱더 많은 는쟁이냉이들이 나올 겁니다. 이것은 차입니다. 차고 청정지역이고 물이 맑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채취하느냐에 따라서 는쟁이냉이가 번식을 하느냐 마느냐는 우리한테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정말 욕심 부리지 말고 채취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오면 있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